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건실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우리 찬양 예배가 더욱더 정말 은혜가 넘치고 그냥 수동적으로 신앙생활했던 우리 성도님들이 이 수요 찬양 예배를 통해서 정말 마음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문이 열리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뚝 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해 봅니다. 성경에는 이 말세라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처음 오신 초림, 그죠? 그때부터 말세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말세 지말, 말세도 그 말세 끝부분에 와 있다, 그렇게 말을 하죠. 마지막 끝에는 정말 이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끝이 오는데 바로 이 종말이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오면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이 됩니다. 물론 뭐 요한계시록의 칠 년, 칠 년 대 환란, 뭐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천년왕국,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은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지금 우리는 이제 이 종말 직전에 와 있다, 그런 징조들을 우리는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삼 년 공생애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이 마지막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 거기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먼저 보면 아주 중요한 종말의 단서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마지막 때에 이 가짜 그리스도 메시아가 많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난리 바로 싸움, 전쟁 이야기입니다. 이런 소문들이 지구촌 곳곳에서 들려오게 된다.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어, 벌써 일 년도 훌쩍 넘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어, 침공할 때 많은 학자들이 에스겔 삼십팔 장 구 장에 나오는 곡과 마곡의 전쟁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십육 장부터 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 나와요. 이건 아마겟돈 전쟁과 또 차원이 다른 그전의 전쟁인데, 이 마곡은 사실 이 창세기 십 장에 아담의 후손 함과 셈과 함 야벳 그 세 자손을 통해서 세계에 이렇게 모든 인종들이 펼쳐나가잖아요. 그 쭉 추적해 보면 이 마곡은 지금의 러시아입니다. 이 북유럽. 이 곡은 바로 그 지역의 통치자가 이 곡인데, 거기 삼십팔 장에도 나오고 에스겔 삼십구 장에도 나오는데, 거기 보면 마지막 때에 이 곡이 마곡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의 이란, 그리고 터키, 그리고 남쪽으로는 이집트, 에디오피아, 그리고 그 이집트의 서쪽이 어디죠? 이, 이 지역 전체와 연합을 해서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을 공격할 거다. 사실 어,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 뭐 메섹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그 어원들을 따져보면 다 그 지역, 지금 말씀드린 그 지역을 의미합니다. 또 거기 보면 이, 어, 곡이, 곡이 러시아의 어, 이 최고 지도자가 되겠죠. 지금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푸틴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직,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았다. 이 중동과 이 북아프리카 그쪽도 다 사실은 모슬렘입니다. 모슬렘. 어, 이 지역이 다 협력, 합력을 해서 이스라엘을 칠 거다. 어, 그러면은 그 무기들 시체만 치르는데 칠 년이 어, 소요가 될 거다. 뭐 상징적인 이야기지만은, 그래서 이 러시아가 지금, 어, 어, 우크라이나만을 침공할 때만 해도 뭐 이런 얘기가 잠깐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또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전쟁을 하고, 또 이게 불씨가 시리아 헤즈볼라로, 또 예멘 그 홍해 아라비아 반도 사우디 밑에 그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 거기는 바로 이란이 전적으로 지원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상선들을 공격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또 미국과 영국 연합군이 어, 또 합세해서, 그러니까 또 이란이 나서가지고 저기 또 파키스탄에 미사일을 쏘고, 어, 뭐 그건 좀 진정 기미가 보입니다만은 점점 점점 이란, 이 중동 연합이 어, 이 이스라엘을 가만두지 않겠다. 그런데 그게 암시하는 게 보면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이 전리품들이 욕심이 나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사실 이스라엘에 여러분 천연가스 또 유전들이 엄청나게 발견이 어, 되어서 어, 최근 한 이삼 년 사이에 큰 뉴스가 된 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저렇게 맞춰보면 정말로 어, 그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렇게 해서 지금 확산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쨌든 이 전쟁의 어, 소문들이 점점 점점 증가되고 또 이것이 마지막 때 아마겟돈 전쟁 이전에, 아마겟돈은 뭐 최후의 그 종말과 가까운 전쟁입니다. 그 전에 곡과 마곡의 전쟁이 지금 이렇게 해서 시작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만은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재난의 시작이다. 지금 여러분 어린아이들 중에 일 년에 사만에서 오만 명이 기아로 죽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풍요로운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들어도 뭐 관심 밖으로 그냥 지나치고 맙니다. 이렇게 기아, 뭐 질병은 또 말할 것도 없고요. 자연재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징조가 바로 말세의 징조다. 그리고 몇 절 띄어서 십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성경적인 진리에서 떠난 그런 어, 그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자기 멋대로 그런 교주들, 거짓 성경 선생들이 많이 일어날 거다. 불법이 성하고 또 사랑이 식어질 거다. 이런 것도 마지막에 징조로 말씀하는데 지금 우리가 정말 그런 시대에 사실 살아가고 있음을 아무도 부인하지 못할 겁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경고로, 준엄한 하나님의 경고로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많은 학자들이 지금 모든 지진, 이런 정치적인 격변, 전쟁, 자연재해, 또 이스라엘을 향한 주변 중동들의 그 결집, 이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아, 종말이 더 한층 가까웠구나. 그렇게 대부분 성경학자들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끝은 아직 아니다 할지라도 우린 더욱 경성해서 마지막 때 정말 오늘 말씀 이, 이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 이 말세가 가까웠다 라고 하면서 당부한 이 말씀을 특별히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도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마지막 때 특별히 거짓 교훈이 눈에 띄게 증가할 것이다 말합니다. 성령이 밝히 말씀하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마지막 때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악한 영이 거짓 선생들을 통해서 이렇게 미혹하는, 복음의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여러분 이단이라는 게 그냥 뭐 처음 들으면 아 이건 이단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단이라는 말 자체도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를 이자 끝 단자를 써서 그냥 처음에는 가보면은 신천지나 이런 이단들은요 얼마나 우리 정말 복음주의적인 그런 건전한 교회보다도 더 따뜻하고 분위기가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끝에 가면 갈수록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거죠. 교주가 자기가 그냥 다시 온 메시아라든가 이러면서 이 성경의 진리를 왜곡하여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자기가 메시아가 돼서 사람들을 그렇게 통제하고 마음대로 부리는데 이미요 그때는 사실 이단에서 빠져나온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볼 때 어리석은 사람이 이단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이 이단에 빠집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사람들이 이단에 빠집니다. 교회가 정말 영적으로 식어 있으면 교회 밖에 다른 곳에 자꾸 기웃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오늘날 이단들이 번성하게 되는데 정말 우리 교회는 복음의 진리 안에서 더욱더 뜨겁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배운 대로 우리가 실천하고 기도하고 섬기는 그런 전인격적으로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지 이런 모든 미혹에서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때 이 역사적인 종말, 개인적인 종말이 가까워왔으니까 크게 세 가지를 우리에게 지키라 당부합니다. 첫째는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죠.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근신하여, 근신하여 깨어서 무절제한 삶을 버리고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이 근신은 겸허한 자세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정말 우리 첫 번 달 구역 공과가 어, 사실 제자들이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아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은 오늘 현대 우리들에게 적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가 정말 하나님인가 우리의 영적인 구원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걸 사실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겸허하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정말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기도하고 섬기는가, 아니면 내 성공과 안일, 부귀영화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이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정말 우리의 그런 이기적인 욕심들을 좀 내려놓고 믿음의 옷깃을 겸허하게 여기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뭘 위해서 기도합니까? 이런 사단의 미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내 자신이 정말 스스로 힘과 승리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미혹되지 않도록 복음 진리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내게 맡겨주신 사명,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딱 아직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함께 힘있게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서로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리고 팔 절에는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열심으로 서로 사랑하라. 두 번째 어, 당부입니다. 여기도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하라 그랬죠. 무엇보다. 이 말은 앞에 만물이 가까웠다 그럴 때 그 만물 똑같은 단어입니다. 만물보다, 만물보다도, 이것은 어떠한 일보다도 우선해야 될 것이 어, 사랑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가 열심으로 사랑하는 거다. 기도는 수직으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면 사랑은 뭡니까? 수평적으로 형제들에게, 주변 우리 믿음의 형제들에게 하는 겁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현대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부지불식간에 범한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데요. 인식하지 못하고 범하는 죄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알면서도 마음의 욕심 때문에 적당하게 그냥 범법하고 넘어가는 죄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허물이 되는 그런 모습도 사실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허물, 죄악을 덮어주신다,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믿음은 이렇게 수직적인 기도만으로 온전하게 세워줄 수가 없고 수평적인 사랑만으로도 세워줄 수가 없습니다. 이 두 개가 함께 할 때에 온전한 믿음, 십자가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십 절에 보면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각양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랬습니다. 각양 은사는 봉사하기 위한 은사입니다. 이 은사는 뭐 성경에 나오는 병 고치는 은사, 뭐 여러 가지 예언의 은사, 특별한 은사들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다 하나님께로 왔잖아요. 은사는 선물이잖아요, 선물. 그런 의미에서 우리 건강도 하나님이 주셔야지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통해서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께 봉사할 수 있습니다. 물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셔야지 우리가 물질을 소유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심지어 우리의 자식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자식들도 어떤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식을 우리 마음대로 계획해서 내가 못 이룬 그 욕망을 자식을 통해서 이루겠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물로서 은사로서의 자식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그 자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우리가 쓰임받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특별히 이번 주일날 우리 예배 마치고 우리 제자 훈련이 있습니다. 청지기 훈련이죠. 그때 좀 깊이 나누기를 원하고요. 오늘 마지막 때임을 우리가 알고 정신 차리고 근신해서 기도하라 라는 당부의 말씀을 우리가 꼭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심으로 형제를 내 몸같이 사랑하고 정말 선한 청지기같이 내가 누리는 것이 다 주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셨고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섬기고 봉사할까, 이것을 마지막 때에 우리의 정말 삶의 우선순위 정말 탑에 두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마지막 때 중에서도 정말 그 지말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언적으로 보여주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 장로가 이렇게 정말 마지막 때 특별히 우리에게 당부한 말씀, 깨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 주신 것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서 봉사하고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